오늘도 아침 햇살을 받으면서 부지런하게 또 산으로 들어가 봅니다. 혹시나 황화 소심을 한 개 찾을까 싶어서 왔는데, 여기는 두화 자리인데 두화가 나는 자리인데 한번 와봤습니다. 모처럼 한번 들어왔네요. 아, 아직도 이, 여기는 꽃이 참 싱싱합니다. 으치치. 한번 보세요. 아, 예쁘지요? 영들아 잘 있었나? 꽃이 아직도 싱싱해요. 싱싱하지요? 아따 예쁘다. 확실히 난쪽 꽃들이 참 품위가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아, 참 예쁩니다. 단정하게 이 지리산 꽃들이요, 이렇게 다 예뻐요. 단정하고 봉심이 얼마나 단정합니까? 다 예쁘게 두 손 모아 놓은 것 같이 이렇게 예쁩니다. 아직도 싱싱하네요. 아이고, 요놈은 꽃이 아직 싱싱하게 예쁘게 잘 피어갖고 있네. 아이고 예쁘다 이놈. 아이고, 이제 지고 있는 모습들이지요. 우리가요, 그 유튜브 보통 보면 막 하우스에서 재배하고 이렇게 기르는 사람들 보면은 그런 꽃들을 많이 봅니다. 전시장에 나가서 보고 하면요, 그 꽃 보고 와가지고요, 야생화에 와서 이 야산에서 자연산 꽃 찾으면 한 개도 못 찾습니다. 그런 꽃 절대 안 나와요. 그건 다 그 재배해 가지고 만들어 갖고 나오는 꽃들이기 때문에 자연에서는 그렇게 안 나옵니다. 예, 이 자연에서는 작은 미세한 그 부분을 가지고 그 꽃을 볼 줄 알고 찾아야지. 사실상 전시장 같은데 그 막 집에서 아주 예쁘게 깎아 갖고 나오는 꽃들요, 그런 꽃 보고 막 이 산에서 나오는 꽃 보고 기니 아니니 이리 산채를 보고 하는데, 그거요, 그런 식으로 보면 눈 다 비려 뿌려요. 산에 와서 한 개도 못 찾아. 예, 이 아주 미세한 부분을 잘 보고 찾아야 산에서는 좋은 꽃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꽃을 찾아갖고 와서 난제 만드는 거요, 만드는 거. 예, 그래 아셔야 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참 예쁘지요? 아, 원판화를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예쁩니다. 참 예쁘, 잘생겼어요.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잘생겼어요. 이런 게 예쁘게 물들어 갖고 내일 기쁨조가 돼야 되는데 맨날 부족하고, 그래도 내가 너무 잘생겨 갖고 내가 한번 찍어 본다. 참 잘생겼지요.
이런 게 한 개 제대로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아, 대륜에 아나피기에, 응? 둥글둥글 하면서 진짜 원판에 못지 않을 정도로 예쁩니다. 멀리서 보니까 확 눈에 띄는 게 돼서 막, 아이고 진짜 막 숨이 넘어가도록 쫓아왔더만 이게 뭡니까 이게. 에이 새끼들 말이야. 이게 한번 보세요. 멀리서 보니까요, 이 끄트리만 보니까요, 아 진짜 뭔가 한 개 제대로 또 봤다 하고 쫓아왔더만. <laughs> 참 진짜 이렇게 많이 쏙습니다. 이게 막 골뱅이 됩니다. 골뱅이 되는 이런 놈들 때문에. 에, 진짜 한번 보세요. 멀리서 보니까 막 이거 확 들어와요. 에이 이놈 새끼들. 이렇게 높이 올라왔는데 난초가 없어요. 난초가. 아, 우리 지리산 마고 할매는 나를 이렇게 훈련을 시킵니다. 이렇게 어려운 길을 갖다가 고생만 고생만 하고 땀 빨빨 흘리도록 올라오게 해놓고 금낭 한 개 보여주고 내려가랍니다. <laughs> 참말 금낭 같은 꽃을 갖다 한 개 보여줘야 제가 뭐 기분이 좋아갖고 아이고 우리 마고 할미하고 잘 못 시킨데 그런 건 안 보여주고 그것만 보여주고 내려가라 하니 참 눈물을 머금고 또 내려가야 됩니다. 또 내려가면서 또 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또 제가 한번 와보고 싶은 곳이 있었는데 아이고 막 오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네요. 어, 후련합니다 속이. 예, 왜냐면 여기 난초가 없다는 걸 이제 확인했으니까 다음에 올 이유가 없거든요. 언젠가는 한번 와봐야 됐던 곳인데. 어. 아이고 힘들게 내려가 봅니다. 참으로 안 보입니다. 어디다 꼭꼭 숨겨놨는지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네. 에휴, 이런 또 꽃이나 그래도 아직은 싱싱하네 이거는. 아이고 싱싱하지, 예쁘지요. 아이고 이놈들아, 누구라도 그만 얼굴이라도 보자. 아이고 이놈들 아직도 싱싱하지, 예쁘네. 예쁘지요. 멋진 모습으로 피어나길 바란다. 누구라도 보니까 나가 조금 그래도 마음이 놓인다. 어디다가 숨겨놨는지 지리산 마고 할미가 꼭꼭 숨겨놓고 아무것도 안 보여준다. 아무리 오늘 찾아도 온 산을 헤매고 힘든 데만 고생만 고생만 시키고 훈련만 시키지 아무것도 안 보여주네. 예쁘다 이놈들. 예쁘지요?
이거 보면서 위안을 삼습니다. 오늘도 정말 많이 다녔는데, 아, 지리산 말고 하면은 나를 이렇게, 예, 훈련만 시키고 아무것도 안 보여주고 그만 가라 합니다. 마지막에 내려오는 길에 너무 참 예쁜 꽃이 있어서 찍어봅니다. 참 진짜 네가 이렇게 제대로 달고 나와야 되는데 이 좀 보세요. 야, 참 진짜, 음, 어, 너무 예쁘지요. 대륜의 꽃이 참 진짜 이런 꽃이 피야 난초도 난초 같습니다. 아, 정말 예쁘지요. 이런 거 한 개 보여주네요. 뭐 우리가 민출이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예쁜 놈 보여주는데 참 잎도 카랑카랑카랑카랑하고 진짜, 에이? 이래 한번 보세요. 얼마나 진짜 욕심나는 그런 잎입니다. 잎에 꽃까지. 야, 진짜 이 제대로만 달고 나왔으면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참 아쉽지요. 아직도 싱싱하게 인자 올라오네. 아이고 예쁘다. 그놈들 참 예쁘지요. 야, 이런 것들이 제대로 한 개 받쳐줬으면 얼마나 좋을까마는 맨날 꿈만 꾸, 꿈만 꾸고 다닙니다. 참 예쁘지요. 아직도 싱싱합니다. 황화 소심은 못 만나고 고비밭을 만났네. 고비. 이 고비 한번 보세요. 야, 이놈들 멋있지요. 고비밭을 만나갖고 고비들이 아주 뭐 탐스럽게 맛있게 올라왔어요. 이야, 이거 완전 밭이네, 밭. 이거 한번 보세요. 고비 한번 보세요. 완전 고비밭입니다. 이야, 이놈들 봐라. 이거 한번 보세요. 아, 많이 올라왔지요. 고비 참 요즘 고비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이놈들 봐라. 아이 자식들. 나가 황화 소심 보여주려 했더만 공이 누굴 이런 고비를 몰라 보여주냐. 에이. 반짝 끓인 되었네 저녁. 야, 이놈들 한 봐라. 진짜 이쁘네. 예쁘지요? 완전 온 밭이만, 예, 전체가 고비 밭입니다. 고비가 여긴 다 피 뿌렸고. 아, 맞네. 예, 한번 보세요. 다 고비입니다. 고비. 풀들이 많이 자랐지요. 아이고, 오늘도 황화 소심을 찾아 진짜 무지 산속을 헤매고 다닙니다. 근데 겨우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오전 내 찾고 오후 내 지금 찾고 있는데 마지막에 내려가면서 아, 예쁜 난초 한 게 보이네요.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 기대해 보십시오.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자, 예쁘지요? 아우, 아우. 아, 꼭 이런 것도 촬영하기가 힘든데 자라가지고 아주 예뻐요. 아, 이거 지금 서반인데 지금 이거는 위에가 탔어요. 타버리죠. 이 반이 꼭 서반이 타버리더라고. 자, 밑에 여기도 보면 타버렸어요. 탔지요. 나머지는 물이 다 이렇게 들어옵니다. 예, 들어오지요. 자, 끝에도 들어있고, 자, 이거는 호같이 쭉 들어있는데, 이 핸드폰으로 촬영이 잘 안되네. 멋있죠? 쭉 들어가 있어요. 예쁘죠? 쭉 들어가지고 끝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아, 참, 진짜 어렵게 어렵게 한 개씩 만납니다. 아주 아주 예쁘게 이도 한번 보세요. 예쁘게 들어가고 있어요.